안녕하세요. 이한분티비입니다. 손자가 분도 유치원에서 시화전을 한다고 할아버지 할머니를 초대를 했어요. 나름대로 폼나게 차려입고 구경 한번 가볼까요? 가을하면 문득 떠오르는 것이 있어요. 시와 노래가 잘 어울리는 계절이 아닐까? 가을은 역시 아름다운 계절이에요. 누가 이렇게 나무마다 예쁘게 색칠을 하고 아이들의 마음에 오색실로 울긋불긋 물들이고, 여러분, 아이들은 누구나 시인이라고 하잖아요. 꼬마 시인들의 솜씨 자랑을 한번 구경할까요? 도착하자마자 할아버지와 손자가 기념사진을 찰칵!
내 컵.
안녕하십니까. 저는 살코만 최태호입니다. 이 동시를 지은 이유는 푸른 하늘의 날이 좋아서 동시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푸른 하늘의 날 살코만 최태호. 차를 타고 가다 바라본 하늘, 우리 하늘은 참 푸르고 비행기는 구름에 역시 날아가네. 폭풍 날아가고 싶은 파란 하늘, 통통이 행복한 끈 공기 푸른 하늘의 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연입니다. 제가 동시 쓴 이유는 꽃이 예뻤다고 썼습니다. 동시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예쁜 꽃. 예쁘다 예쁘다 아침에도 예쁘다 밤에도 예쁘다 끊임없이 예쁘다 잔디밭 예쁘다 나무에 달린 너도 참 예쁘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시반 이재은입니다. 제가 동시에 쓴 이유는 색깔이 좋아서입니다. 동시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부끄러운 새싹. 새싹아 너는 너의 자리에 아침이 깨어도 밤이 새어도 너가 자란 건 네 법이 없어. 내가 밤이 새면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 고맙습니다.
동시를 쓴 이유는 바닷가에 놀러 가는데 파도가 자꾸 괴롭혀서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파도에 발을 담그면 발을 간질간질 간지러워하지 마 하면 파도로 나를 채우다 도망가자 하니 내, 내 얼굴에 물총을 쏴. 파도는 장난꾸러기 재미있게 놀다가도 자꾸만 장난을 칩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해고반 이재현입니다. 제가 이 동시를 쓴 이유는 오이가 맛있어서입니다. 동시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아주긴 오이 동시 살고반 이제 오이가 맛있다. 길고 맛있다. 아삭하고 길고 맛있다. 시원하고 아삭하고 길고 맛있다. 껍질은 까칠하고 시원하고 아삭하고 길고 맛있다. 오이처럼 아주긴 나의 오이 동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매실반 권재하입니다. 제가 이 동시를 쓴 이유는 어렸을 때부터 자연에 관심이 많아져서 이 동시를 쓴 것입니다. 동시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신기한 자연 매실반 권재하. 밭에 노란 동그라미 햇님과 모리 노란 해바라기 산에 보이는 초록 오이 강아지가 보는 초록 강아지 풀. 제 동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 동, 아니, 아니, 세 번째로 넘어가 첫 번째. 안녕하십니까. 제 동시는 사마귀입니다. 제가 이 동시를 쓴 이유는 사마귀가 비틀비틀 뒤뚱뒤뚱 움직이는 게 귀여워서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사마귀. 은행반 김재수. 낙 같은 손, 제빤다리, 무시무시한 사마귀. 비틀비틀 널 보면 웃음이 나, 뒤뚱뒤뚱 널 보면 웃음이 나. 무섭게 생겨도 난 너가 좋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나게, 신나게.
함께 해주신 할머니, 할아버지, 또 다른 가족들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어렵게 발걸음 해주신 거 너무 기쁘고 감사드리고, 또 오셔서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에서 행복하게 또 잘 자란 모습 보셔서 또 뿌듯하고 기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친구들이 졸업 때까지 잘 지내, 유치원에서 잘 지내고 또 가정에서 잘 돌보셔서 학교 가서도 우리 또 멋진 어른으로 또 어린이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돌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